안녕하세요. 연세아이즈성형외과 유창 원장입니다. 부자연스러운 거는 이제 개인적인 시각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친구들은 이 작은 눈인데도 큰 쌍꺼풀에도 자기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큰 눈인데 아주 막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작은 쌍꺼풀인데 이제 눈이 좀 그런 경우에 이제 눈을 좀 부릅뜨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좀 부자연스럽다고 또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지 않다라고 하는 쌍꺼풀 유형 중에 요번 회에서 설명드릴 거는 라인이 깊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쌍꺼풀이 어떤 선이 있으면은 적당한 깊이의 선이 이렇게 잡혀야지 되는데, 크기 말고요. 깊이의 선보다 옅어지는 거를 우리가 옅어진다, 풀린다라고 표현하죠. 근데 반대로 이렇게 라인이 깊으면 그게 이제 자연스럽지 않은 티나는 쌍꺼풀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티나는 쌍꺼풀의 원인 중에서 라인 깊은 거를 옅어지게 하는 그런 케이스를 두 가지 케이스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티나는 쌍꺼풀은 오늘은 요걸 이야기하지만은, 티나는 쌍꺼풀은 앞선 그 재수술 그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졸리고 작은 눈에 소시지 있으면 그것도 티나는 쌍꺼풀이고요. 아니면 라인이 뭐 비대칭이 좀 심하거나 뒤쪽으로 끝까지 라인이 안 가서 좀 풀린 듯하게 보이는 것도 수술했는 게 좀 티나는 쌍꺼풀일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거는 그냥 라인이 깊어서 티가 나는 그 쌍꺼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티나는 쌍꺼풀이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오늘 딱 두 분 케이스를 보여드리는 거는 라인이 깊어서 티가 나는 경우에 그걸 교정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라인이 너무 옅어지면 풀리는 거라서 안 좋아하지만 너무 깊어도 이렇게 보기 싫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자, 이분은 그래서 절개로 수술했는데 여기 이제 화질이 밝아서 그런데 쌍꺼풀이 좀 높은 라인에 풀리지 않게끔 이게 연부 조직을 좀 많이 제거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눈 감았을 때 티가 좀 많이 나죠. 청진다고 보통 표현하는데 여기 연부 조직이 좀 부족해서 또랑처럼 파인 게 있어요. 그리고 눈을 뜨게 되면 쌍꺼풀 모양이나 크기는 비대칭도 없고 쌍꺼풀도 뭐 좀 크기는 하지만 그렇게 막 무리가 있다고 생각은 안 드는데 뭔가 이게 어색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는 보통 쌍꺼풀 라인이 깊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고요. 이분이 수술을 해서 4개월째일 겁니다. 그래서 아직 완전히 자리 잡은 건 아니지만 6개월째 와야 되는데 아직 안 오셔가지고 4개월째 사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눈 감았을 때 청지고 연부 조직이 좀 부족한 거를 조금 피부를 절제했으니까 좀 나아졌죠. 그래도 뭐 완벽하게는 없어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6개월이 되고 나면 원래 이렇게 청졌던 눈보다는 훨씬 더 좋아진 상태로 아마 볼 겁니다. 눈 감았을 때 모습이고요. 어떨 때는 이렇게 떴던 눈이 라인이 좀 옅어지면, 라인이 옅어지면은 우리가 눈매를 안 해도 눈매 교정한 효과를 좀 가져오거든요. 그거는 다른 또 유튜브 동영상에 제가 설명드린 바 있고요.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깊은 라인을 조금 풀어주고 조금 낮출 수 있으면 원래 눈 뜰 때 힘든 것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또렷하게 뜰 수가 있어요. 그런 효과도 노리고 쌍꺼풀도 좀 더 자연스럽게 되는 이런 효과를 노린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 보면 이분도 이제 절개로 눈매 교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눈 감았을 때 이렇게 처지는 게 좀 표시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눈 떴을 때는 한눈에 보기에도 이쪽 라인이 훨씬 라인이 깊어 보이죠. 내측 라인도 또 더 높아가지고 눈매가 교정한 효과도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라인이 깊으면 속눈썹이 좀 많이 들리죠. 들려서 있는 것도 있고 개성 칠하는 것도 아직 좀 남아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눈 뜰 때 라인이 깊으면 이렇게 뭔가 어색하고 보기 싫게 됩니다. 그리고 내측이 높으면 또 이렇게 꺾여 올라가는 모양이 돼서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수술하고, 이분은 근데 한번 눈매 교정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왼쪽을 한 번 더 살짝 교정했던 눈입니다. 그래서 아직 왼쪽이 다 자리 잡은 건 아니고 오른쪽은 이게 다 자리 잡은 거죠. 그래서 예전 눈에 비해서 오른쪽은 훨씬 낫고요. 왼쪽은 아직 여기 조금 남아 있는데 왼쪽은 손보고 여기 3개월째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기다리면 좀 더 나아지는데 어쨌든 이렇게 뜨는, 이게 속눈썹 많이 들린 눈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렸던 눈을 내린다고 내렸지만 큰 차이 없고요. 대신에 이제 라인이 깊고 내측 라인이 깊어서 이렇게 표시가 나는 게 그걸 줄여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진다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눈매 교정도 하고 이제 라인도 깊은 라인을 조절하는 재수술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쌍꺼풀 라인이 풀려도 문제지만 너무 깊은 이런 라인이나 아니면은 깊어서 이렇게 되는 눈은 좀 이제 티가 나고 보기 싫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케이스에서 이제 라인이 깊은 눈에서 어떻게 티가 나는지 이걸 보여드렸고, 여기 교정이 되면 이런 효과를 가져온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